다윗이 쓴 시편 이십삼 편은 시편 중에 가장 잘 알려진 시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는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이처럼 다양하게 읽을 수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은 많은 사람들이 읽고 외우고 찬양하는 대표적인 말씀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고 말해요. 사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주변 중동 지역에는 푸른 풀밭이나 쉴만한 물가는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이 아니었어요. 온통 황량한 광야뿐이었죠. 그러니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말하고 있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곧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곳에서의 삶은 다윗에게 있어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일 거예요. 그런데 사 절을 읽어보면 곧 죽음의 골짜기라는 말이 나와요. 오 절에는 원수라는 말도 나오죠. 게다가 시편 이십삼 편의 바로 앞에 기록된 이십이 편을 읽어보면 다윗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말해요. 십자가 위에서 외쳤던 예수님처럼 말이죠. 다윗은 왜 이런 말들을 하는 걸까요? 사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오기 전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겪었어요. 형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가 있는 동안 막내였던 다윗은 집안의 가축들을 돌보면서 무서운 동물들의 위협을 겪었고요. 골리앗을 무찔러서 인기를 얻었지만 곧 그 일 때문에 사울에게 질투와 미움을 받게 되었죠. 죽음의 위협을 느끼며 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도망다녀야 했어요. 심지어 나중에 왕이 된 뒤에도 아들에게까지 쫓겨 도망다니는 신세였죠. 다윗은 이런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게 아닐까 하며 시편 이십이 편에서 이런 말을 해요. 나는 벌레처럼 여겨집니다. 황소나 들소, 사자나 개와 같이 수없이 많은 동물들이 나를 공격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들, 위기의 순간들마다 다윗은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다윗을 도우셨고 다윗은 자신을 도우시는 하나님께 다시 감사드리며 찬양하죠. 시편 이십삼 편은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을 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랍니다. 다시 한번 시편 이십삼 편의 처음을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자신에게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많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의 마지막을 읽어봐요. 다윗은 이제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평생 동안 함께 하실 것이라고 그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고 말하죠. 늘 행복하고 평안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있지만 그때마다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평생을 동행해 주신다니 이보다 더 큰 감사가 또 어디에 있을까요?